무대는요, 참가번호 십오 번입니다. 이번에도 멀리 경남에서 온 친구입니다. 아, 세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어, 옷을 봐서는 느낌은 플라멩고인데, 그래서 정열적인 플라멩고라는 춤이 생각나는 그런 복장입니다. 어, 리틀 햇살 중창단 세 친구가 제오 회 수상곡입니다. 아빠 비행기라는 곡을 불러준다고 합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비행기는요, 아빠 비행기예요. 윙윙윙윙 붕붕붕 큰 소리는 안 나지만 쭉 뻗은 아빠 다리 재미있는 비행기들 활짝 뻗은 아빠 손 내 손 잡으면 멋진 날개 펼쳐진 우리 아빠 비행기. 윙윙윙윙 붕붕붕 큰 소리는 안 나지만 쭉 뻗은 아빠 다리 재미있는 비행기들 활짝 뻗은 아빠 손 내 손 잡으면 멋진 날개 펼쳐진 우리 아빠 비행기.
네,
감사합니다.
리틀 햇살 중창단이었습니다. 아빠 비행기. 아까 중요한 멘트를 빼먹을 뻔했네요. 엄마 비행기도 아니고 아빠 비행기인데. <laughs> 근데 이게 왜 이러냐면 아까 그 꿈꾸는 대로 마음 먹는 대로 팀도 그렇고 앞에 나름대로 편곡처럼 아, 외치는 부분을 다 넣으셔가지고 원래 곡에는 이게 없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음악 트시는 분하고 사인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참가번호 십육 번 만나보도록.